개체들의 좀 변비 예방 뭐 이런 거에 좀 도움이 될 것 같고, 또 뭐 칼륨, 혀가 쭉쭉 나오죠. 길게 길게 쭉쭉. 아, 크레가 먹기에는 딱딱해. 정말 잘 먹더라고요. 요게 이제 쓰레기죠. 음, 여러분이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Crested gecko가 야생에서 곤충도 잡아먹지만 꿀이나 과일도 먹는 이제 잡식성 어, 도마뱀이라는 거를 우리는 알고 있어요. 뉴칼레도니아 현지에서 이 친구들이 먹는 그런 이제 과일이나 어, 그런 거는 저희가 구할 수가 없고, 제가 또 인터넷으로 또 조사를 막 하다 보니까 크레에게 좀 먹여도 되는 과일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좀 먹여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이 내용이 약간 좀 심화해 가지고요, 조금 더 정확한 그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자료를 좀 조사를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대본을 적었습니다. 대체로 이제 추천하는 과일 중에서요, 또 저희가 구할 수 있는 그런 거 대표적인 이제 네 가지가 여기 있는 겁니다. 첫 번째로 이제 바나나. 바나나는 사실 우리 슈퍼푸드에서도 뭐 바나나 땡땡 뭐 그런 식으로 많이 들어가는 거죠. 그 다음에 망고. 네, 망고가 한 조각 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어, 딸기. 딸기. 요즘 딸기 철이죠. 그 다음에 조금 의외인데, 자, 여기, 자, 이게 뭐냐, 치킨무. 치킨무를 닮은 배입니다. 배, 배. 어? 배도 먹나봐요, 배. 이거 외에도 뭐 자두나 블루베리, 어, 구아바, 어, 수박 뭐 이런 거 먹는다고 하는데, 예, 가장 추천하고 어, 지금 당장 구할 수 있는 거 네 가지 예, 준비를 했습니다. 이거를 한번 어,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을지 모르겠네요. 자, 먼저 바나나를 급여를 해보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처음 보는 거다 보니까 개체가 처음에 좀 경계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, 어, 결국에는 이제 달달한 냄새가 나기 때문에 또 혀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에 바나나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이제 기호성이 좀 좋은 것 같았어요. 약간 그 슈퍼푸드 느낌으로 어, 잘 먹더라고요. 이 바나나는 그 섬유질이 좀 많아가지고 어, 개체들의 좀 변비 예방 뭐 이런 거에 좀 도움이 될 것 같고, 또 뭐 칼륨, 비타민 비 식스, 어, 그다음 면역력에 좋은 비타민 씨, 또 구리, 망간 뭐 요런 게 좀 많이 들어 있어 가지고 어, 영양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. 근데 이제 좀 보니까 칼슘하고 이제 인의 비율, 요게 이제 일 점 사 대 오, 쓰레기죠. 음. 보통 이제 이 대 일 비율을 권장을 드리죠. 칼슘이 이, 인이 일. 칼슘이 이 이상이어야 됩니다. 어. 근데 이거는 뭐야? 반대로 칼슘이 일 점 사인데 인이 오입니다. 이렇게 먹이다 보면은 이제 제대로 성장을 할 수가 없고, 뭐 엠비디 뭐 이런 질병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바나나는 주식으로는 꽝이다. 영 아니올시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음. 옥살산, 옥살산이라는 게 이제 그 산이에요. 산. 예, 그것도 조금 높은 편이고 해서, 어, 이 옥살산이 또 높아버리면은 결석이 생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개체 몸에 결석이 생길 수 있는데, 그래서 에, 주식으로는 뭐 당연한 거고, 뭐 간식으로도 뭐 딱히 줄 필요는 없고요. 그냥, 어, 별미 수준으로 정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만 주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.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뭐 주 이, 삼 회 급여해도 된다라고는 나오지만, 음, 슈퍼푸드가 있기 때문에 굳이, 굳이? 그 다음은 이제 망고를 먹여봤는데요. 아, 망고도, 어, 엄청 잘 먹습니다. 지금 먹고 있는 개체 같은 경우에 산란 중이라서, 아, 그렇게 많이 먹는 개체, 잘 먹는 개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정말 잘 먹더라고요. 바나나보다도 오히려 망고가 좀 기호성에서는 좀 위지 않나 생각이 들었고, 사실 제가 이 촬영한 개체들만 먹인 게 아니고 좀 몇 마리 더 먹여봤는데 대체적으로 바나나하고 망고는 기호성이 좋았다. 근데 망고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망고 역시 비타민 A, C 어, 들어있고요. 칼슘하고 인의 비율이 이 대 일이어야 되는데 일 대 일. 그 다음에 이제 옥살산, 에, 옥살산은 조금 적습니다. 약간 신맛이 나는 그런 게 이제 산인데, 이제 옥살산 그게 많으면 안 되거든요. 근데 망고는 옥살산이 적습니다. 바나나보다는 좀 더, 어, 크레에게 좀 잘 맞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딸기, 예, 비싼 딸기. 딸기는 사람이 먹어도 약간 좀 시죠. 셔가지고 이 개체들이 잘 먹을까 했는데 역시나 잘 안 먹어. 잘 안 먹습니다. 그 비타민 C, E, 아, 이런 게 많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칼슘 인 일 대 일 점 오 뒤바뀌었죠. 그래서 영양적으로도 그렇고 뭐 기호도도 그렇고 딸기는, 아, 크레에게 주지 말고, 예, 여러분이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배, 배를 추천을 하더라고요. 근데 배는 일단은 신맛이 나는데, 배도 어쨌든 뭐 옥살산이 적어서 어, 결석 생기고 이런 일은 없을 것 같고, 뭐 비타민 씨 풍부하고, 그 다음에 이게 칼슘과 인의 비율이 음, 좋다 그러더라고요. 칼슘과 인의 비율이 이 대 일에 가깝다 해서 이거는 괜찮은데, 문제는 이게 딱딱해요. 이게 아무리 조사도 잘 조사한다고 조사도 이게 크레가 먹기에는 딱딱해. 그래서 개체들도 던지잖아. 저렇게 던져버리죠. 신경질 내죠. 저거 이빨 빠지거든요. 그래서 보니까 맛은 있어. 맛은 있는데 아무래도 먹기에 불편하다. 저 갈아 만든 배도 아니고 그냥, 그냥 배는 불편합니다. 그래도 맛은 있나 봐요. 혀가 쭉쭉 나오죠. 길게 길게 쭉쭉. 맛이 있어. 맛이 있는데 저걸 좀 입에 넣어서 녹여 먹, 사탕 먹듯이 좀 녹여 먹으면 좋을 텐데 크레들은 그렇게 잘 안 먹죠. 그래서 맛은 있지만 딱딱하다. 그래서 배 같은 경우도 사실 뭐 간식으로 주기에는 나쁘진 않지만 급여하려면 또 이거를 잘 조사해야 되니까 좀 그게 불편할 것 같습니다. 두 번은 못 먹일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과일을 좀 먹여봤습니다. 아, crested gecko들이 이 야생에서 과일과 곤충을 비롯해서 굉장히 다양한 음식을 먹는데 어떤 먹이를 먹는지 이 다양한 연구가 진행이 안 된 상황입니다. 현재까지도. 그래서 정확하게 이 친구들의 식성은 모르지만 아, 우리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바나나와 망고, 딸기, 배 요걸로 친구들이 잘 먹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 과일을 준비해서 주다 보니까 이게 사실 과일을 또 손질을 해야 되고 잘 으깨야 되고, 얘네들이 사는 곳에 이, 이 과일이 실제로 있다고 해도 이거 어떻게 먹겠어요 사실. 그죠? 뭐 배를 뭐 껍질 깎아 먹을 거야, 아니면 뭐 바나나를 까서 먹을 거야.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슈퍼푸드에 요런 과일이 들어가다 보니까 한번 줘봤습니다. 어, 어떤 건 또 잘 먹었고 또 딸기 같은 거는 어, 기호도가 정말 안 좋았어요. 영양적으로도 사실은 완전하게 좀 이렇게 갖춰진 게 아니고 약간 보조 느낌이 좀 강하다 보니까 우리 크레를 키우다가 좀 십오 년 사는데 좀 과일도 좀 한번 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한번 줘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우리한테는 이제 슈퍼푸드라는 아주 좋은 대체식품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과일을 급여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. 자, 어쨌든 이렇게 오늘은 crested gecko에게 과일을 한번 급여를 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 수박대장입니다. Thank you.